자, 지금 아이린님 파티가 집게팟이래요. 집게팟. 너무 놀란 나머지 저도 급조해서 뿔팟으로 가겠습니다. 그래, 가자. 우리 다 뿔팟이야. 가자! 뾰족뾰족 팟. 집게팟. 고. 하마돈 빼고 다 뿔 있다고? 랜드로스는 뿔 없잖아. 랜드로스는 딱히 뿔 없지 않나? 블로스터? 모래날림. 근데 일단 도망가야 돼, 이건. 음. 이거 도망가야 돼. 이건 파동탄 맞으면 마기라스 그냥 순삭이에요, 순삭. 어, 이건 위험해. 근데 고지를 바꿔서 이 블로스터를 잡을 수 있냐? 아닌데? 고지야, 네가 한 대 맞고? 아니, 그럼 기아베티 아까워 죽겠는데, 이거. 그냥 공격, 아, 얘는 데미지를 올릴 걸 그랬나? 아, 아무튼 애매한 녀석이야, 이거. 고지는. 아니, 무슨, 엄청 아프네. 물 대비? 아, 그런 거 안 하고 가는 거지, 그냥. 집게 파시래잖아. 집게 파시면 나는 거기에 맞춰서 뿔팍 가는 거지, 뭐. 블로스터 되게 느려요. 근데 마기라스가 블로스터를 한 번에 못 잡을 거야. 킹크랩 보내주는 겁니까? 지진 두 방 못 버틸 텐데. 집게 사장님. 어, 뭐야, 왜 나보다 빨라, 이거? 스카프야? 그러면 더 빨리. 더 빠른 거 꺼내, 그러면. 징징이. 자넨 해고야. 가, 빨리. 어딜, 생각, 지, 지 종족값대로 놀아야지. 어딜 감히 건방지게 스카프를 끼고 있어. 어울리지도 않는 종족값에.
가재장군? 이건 위험하군요. 이건 위험하군요. 가재 장군에 다 죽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좀 더 비싼 거라, 어, 이게 약간 비싼 요리라 좀 더 잡기가 어렵거든요? 이거 지진 한 방에 못 잡을 텐데요? 그래, 지진 한번 해봐. 우리 몰드루 되게 세거든? 가자. 아쿠아제트 버티고 가자. 이거 별거 아니야. 아, 어! 모래바람! 아, 맞다. 생고. 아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지? <laughs> 아니, 나만 죽었어. 이거 아닌데? 아니, 이렇게 끝나, 왜? 아니, <laughs> 잠깐만, 이거. 어, 이거 나만 죽었어! 어, 이거 아닌데? 아쿠아제트? 이거 아제 쓰는 거 아니야? 어? 마기라스가 더 빠르니까 이거 아쿠아제트 쓰고 죽어야 되겠다. 아쿠아제트 쓰고 죽어야 되겠어. 어? 아, 그냥 칠걸. 아, 너무 길게 봤다. 너무 크게 봤어. 아, 집게! 아, 가위 자르기. 어. 야, 이거는 알 수가 없는 게임이야, 이건.